네, 반갑습니다. 경계인의 목소리 연구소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동찬이라고 합니다. 어, 네, 오늘 새벽에 새벽 비행기로 일본에서 막 귀국을 했고요. 아까 시작 전에 첫 번째 일정으로 여기 세바사 어, 여기 행사에 왔다고 해주셨는데 아닙니다. 두 번째입니다. <laughs> 두 번째입니다. 집에 들어오니까 아침 일곱 시였고요. 어, 아홉 시부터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이주노동자의 상담을 하고 여섯 시에 끝나고 지금 막 오는 길입니다. 어, 경계인의 목소리 연구소라는 소속을 가지고 있는데요. 딱 보셨을 때는 이게 어떤 일을 하는 단체인지 직감적으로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경계인이라는 이 표현 정체성 자체도 되게 어, 광의적이고 좀 추상한 측면이 있는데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많이 지적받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저 목소리 할 때 목자 오타가 났다. 저희가 행사할 때 플랜카드, 뭐 포스터 의뢰하고 하면 우리 친, 친절한 우리 디자이너님들이 오타 났으니까 정정해주겠다고 꼭 한 번씩 연락 오는데 어, 오타는 아니고요. 일부러 그 몫을 사용했습니다. 보이스 할 때 그 목자가 아니고 우리가 한 목, 두 목 할 때 예, 예, 그 목자를 쓰고 있는데 한국 사회에서 몫이 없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좀 알리고 대변하고 옹호하는 활동을 하겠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좀 주목하고 있다, 있는 집단은 이 이주민, 이주 노동자들입니다. 그래서 경계인의 목소리 연구소는 한국 사회의 이백오십만 이주 노동자들의 인권을 옹호하는 그런 활동을 펼치고 있는 단체고요. 예, 저도 이주인권 영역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질문 어, 들어가겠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입장 상당히 잘못됐죠. 예. <laughs> 잘못됐죠. 뭐 어디서부터 이걸 시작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번 탄핵 국면에서 이렇게 찬반 진영이 갈리면서 가장 대두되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 아, 차별과 혐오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그 가짜 뉴스들을 아마 그 탄핵 국면 초반부터 좀 접했을 거예요. 처음에 이제 탄핵 찬성 집회 쪽에서 이제 한자가 적힌 우유팩이 이제 나왔는데 그 우유팩을 누가 발견하고 아, 중국인들이 지금 탄핵 찬성 집회 쪽에 조직적으로 개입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유언비어가 확산됐었고요. 또 이제 한자가 적힌 윤석열 퇴진이란 한자가 적힌 피켓이 발견됐다고, 아, 이것도 중국인들이 조직적으로 개입하네 라는 가짜뉴스가 퍼졌죠. 알고 보니까 이 윤석열 퇴진 한자 피켓은 어, 일본에 있는 제일 한국인 단체들, 한인 단체들이 주최한 도쿄의 행사에서 어, 찍힌 사진인데 그걸 가지고 또 가짜뉴스가 많이 양산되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게 뭐 탄핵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 찬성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 중에 절반이 중국인이다, 뭐 이런 뉴스까지 나왔고요. 저는 그게 어, 극을 찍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 가짜 뉴스가 여기서 뭘 어떤 더한 가짜 뉴스가 나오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제 오판이었습니다. 최근에 들어보니까 우리 지금 모든 사람이 지금 중국인과 화교로 몰리고 있고, 마음에 안 들면 우리 헌법재판관도 화교가 되고 있고요. 더 웃긴 거는 지금 그 소위 이제 탄핵을 반대하는 우익 진영 안에서도 지금 여러 파벌로 지금 갈라졌잖아요. 서로 서로 입장을 달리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배땡땡은 화교다라는 그런 <laughs> 뉴스도 또 좀 퍼지고 있는데, 아마 제가 좀 전망하건대 어, 한 달 내로 아마 여러분들도 화교로 좀 지목당할 수 있는 그런 얼토당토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사실 뭐 그런 가짜뉴스도 많지만 아, 왜 이런 반중과 혐중 정서, 이주민 혐오 정서가 이번 탄핵 국면에서 이렇게 극성을 부리게 됐을까라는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도 이 문제에 어떻게 반응하고 응대해야 할지 고민을 했었고, 그래서 뭐 어, 계엄이 파괴하는 일상 국적을 구분하지 않는다라는 슬로건과 모토를 가지고 여러 가지 캠페인도 했었고 했는데, 결국엔 따져보면 사실 그동안 한국 사회가 굉장히 이제 절차적 민주주의를 확보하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그 민주주의를 가장 한국의 민주주의의 정착을 방해했던 적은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반북, 혐북 이데올로기였거든요. 늘 아, 북풍이라든가 아니면 북한 개입설, 이것도 최근에도 아, 뭐 떠, 떠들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더 이상 이 혐북 이데올로기가 한국에서 자리를 잡을 수 없고 대중들의 뭔가 대중들한테 소구력을 좀 상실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 예전에는 이 북한이라는 가상의 적을 뭐 가상이든 뭐 진짜든 그 적을 상정함으로써 그 우익의 내부를 좀 결속시키는 역할을 했다면, 이제는 한국이 심지어 이제 무인기를 보냈다는 그런 뉴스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게 도발해도 북한은 이제 상종하지 않으니까 더 이상 이게 우익들을 결집시킬 수 있는 소구력이 되기에는 너무 미약한 게 아닐까. 그래서 새로운 적으로 부상하고 있는 이 중국을, 그리고 또 한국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이 중국계 이주민들, 이주 노동자들을 적으로서 설정한 게 아닐까. 그리고 그 극우 진영을 결집시키는 그런 어떤 도구로서 소비하고 있지 않냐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한편으로 이 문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에, 할까를 고민하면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고 안타까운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차적으로 이 극우 진영과는 이 논리적인 어떤 대화가 사실상 안 통하는 상황이잖아요. 뉴스에서 언론에서 아무리 팩트 체크를 하고 그 진실된 데이터를 가지고 반박을 한들 믿고 싶은 대로 믿기 때문에 더 이상 상식적인 대화가 안 통하는데, 그럼 이게 과연 극우 진영은 원래 그래, 그건 극우 진영의 문제야, 보수 우익의 문제야, 이렇게 진단해 버리면 과연 답이 있을까 했을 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내부에는 소위 이제 탄핵을 찬성한다는 이 민주주의 광장에는 어떠한 책임론이 없을까에 대한 반성도 분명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컨대 우리 안의 인종주의와 아, 그 김지혜 교수가 언급했던 선량한 차별주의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될 텐데요. 어, 우리 김혜미 선생님의 러닝메이트였던 그 장혜영 전 의원이 또 페이스북에 며칠 전에 그걸 포스팅했는데, 며칠 전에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탄핵 찬성 광장에 모였던 민주 시민들이 그중에 어떤 커뮤니티가 배너를 하나 설치했는데요. 밥차를 운영했었습니다. 밥차를 운영했는데 어, 거기 배너에 어떻게 적혀져 있었냐면, 탄핵 찬성 집회에 참여하는 한국의 민주 시민에게만 제공됩니다. 외국인에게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라고 또 심지어 아주 친절하게 다국어로 중국어, 일본어, 영어로 번역까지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 차별의 논리는 극우 진영에만 존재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이주민을 비롯한 소수자들이 한국의 변두리와 주변부에 머물 수 있는 것을 이, 이, 머물 수밖에 없는 데는 사실 민주진영에서 그동안 소수자의 존엄한 삶을 보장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차별금지법조차 입법하지 않은 혹은 입법하지 못한 그 책임을 분명히 통감해야 된다고 저는 지적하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음, 우리가 민주주의, 민주주의 아, 계속 얘기하지만 민주주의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 이 민주주의에서 이 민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합의가 과연 한국 사회에서 제대로 이루어졌나 하는 질문을 좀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 그 민은 아, 보편적으로 대부분의 시간에는 한국 국적을 소유하고 있는 국민으로 상정되기 때문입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비상행동도 지금 촛불, 어, 촛불 세력을 조직하고 광장을 조직하는 비상행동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비상국민행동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출범하려고 했다가 항간에 어떤 지적이 있어서 이제 국민을 두 글자를 이제 뺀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 중에 민이 아직까지도 너무 편협적으로 그러니까 국민에 한정된, 한정되어서 해석되고 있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정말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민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주민을 비롯한 다양한 시민들이 우리들과 공존하고 있다는 거고, 그럼 그 사람들이 왜 이, 이런 상황에서 목소리를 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모토처럼, 슬로건처럼 탄핵, 어, 계엄이 파괴하는 일상은 사실 모두의 어, 계엄이 파괴하는 일상은 국적을 구분하지 않는다는 거죠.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받는. 사실 이 모토는 사실 코로나 시국에도 나왔습니다. 바이러스는 국적을 구분하지 않는다. 하지만 한국의 어떤 거시적인 정책은 늘 선별하고 배제해왔거든요. 재난지원금에서 똑같이 납세하는 이주민들이 배제되었었고, 백신 접종에서도 이주민들이 뒷전으로 밀려났었고, 이러한 문제들을 함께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일어서신 건 시간이 다 됐다는 건가요? 아, 네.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사실 제 출생의 비밀을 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텐데요. 어, 제가 나름 한국어를 잘한다고 자부는 하지만 좀 어눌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저는 사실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질 않습니다. 예, 저는 이주민 당사자고요. 어, 어, 해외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까지 이십 년 동안 해외에서 살다가 이천십오 년에 어, 한국에 입국했고 올해로 한국 정착 십 년 차인 이주민 당사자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광장에서도 좀 이주민의 어떤 정치 참여에 있어서 목소리를 내기도 하는데 계속 자기 검열 같은 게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아직까지도 앞서 말했던 것처럼 한국 사회는 국민 중심으로, 한국 국적을 보유한 국민 중심으로 이 권리를 사유하고, 또 어, 출입국 관리법에는 제십칠 조 제이 항에서는 외국인의 정치적 정치활동을 어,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걸 명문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그 제이케이 김동욱 가수 아시죠? 그분은 물론 저희랑은 좀 다른 진영에 있지만 그분이 출입국관리법 위반으로 고소됐습니다. 예, 탄핵을 반대했다. 어, 탄핵을 반대했다는 이유로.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법과 이런 한국 사회 기저에 깔려있는 사유가 이주민들의 정치, 당연한 권리인 이 정치 참여를 위축시킬 수밖에 없고 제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어, 오늘날의 민주주의는 이젠 정말 국경 없는 민주주의가 돼야 된다. 예. 더 이상 국적, 국민과 비국민으로서 구분하지 않는 그런 민주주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이 국민과 비국민의 미-, 구분은 단순히 이주민의 문제가 아니고, 저는 이, 이주민도 결국에는 성소수자라든가 장애인이라든가 아니면 여타 사회적 소수자와 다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결국에는 이분법적 구분이라는 그런 문제에 봉착하게 되고, 그리고 소위 한국 사회가 그동안 끊임없이 재생산해낸 정상성에 누가 정상적인 사람인가, 누가 비정상적인 사람인가, 그 규범에 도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러한 소수자들의 문제가 다 연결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탄핵 찬성 광장, 민주주의 광장에 많은 이주민들이 그런 여러 가지 제약과 혐오와 차별 속에서도 간헐적으로 참여하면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왜 목소리를 낼까? 어, 그 사람들은 이 민주주의, 한국의 선취한 민주주의에 무임승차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얀마에서 쿠데타가 발생했을 때 많은 재한 미얀마 국민들이 한국 시민사회에 호소를 했습니다. 한국이 광주를 통해 민주주의를 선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국이 미얀마에도 적극적으로 연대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한국에 있으면서 단순히 이주 노동자로서 노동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 생존하는 게 아니라 주민으로서, 시민으로서 그 민주주의를 학습하고 체화하고 나중에 본국으로 돌아가서도 얼마든지 그 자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광장에서 분출되는 차별과 혐오에 연대로서 응답하고 또 환대로서 응답할 수 있는 아, 모두가 되었으면 너무 좋겠다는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경계인의 목소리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이 그 단체 명에서도 아실 수 있지만 저희는 뭐 조합원이라든가 회원 확장을 이제 일 순위로 두는 그러한 단체는 아닙니다. 일단 본연의 임무인 연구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교육 사업에 좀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타겟층이 있는 게 아니라 수요가 있는 곳, 수요가 있는 이슈에 대해서 연구 주제를 가지고 뭐 결과물도 도출하고 그 결과물을 대중적으로 좀 확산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서 어 이렇게 막 조합원들을 막 발전시킨다 이런 개념은 아닙니다. 물론 저희도 후원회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후원회원이 돼주신다면 제가 넙죽넙죽 절을 하면서 <laughs> 모시고 올 텐데, 어쨌든 그런 지점에서 조금 다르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한 가지는 저희 지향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주민 관련 이슈를 다루지만 이주민 당사자 단체는 또 아닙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또 선주민으로 구성된 건 아닙니다. 이주민 운영위원 중들 그 운영위원들 중에도 이주민과 선주민이 함께 지금 이걸 꾸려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어떤 특정한 진영이나 어떤 공동체를 지향하지 않고 오히려 선주민과 이주민 간의 어떤 대안적 관계 맺기를 좀 추동할 수 있는 일종의 만남의 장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서 좀 기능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저희는 이제 양쪽 진영 사이에 어떤 다리 놓, 다리를 놓는 브릿지 같은 역할을 좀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체 특성상 어, 조직은 필수적인 거죠. 저희도 조직화 사업을 안 한다면 거짓말입니다. 근데 저희는 대신 사람을 조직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슈와 화두를 조직합니다. 아, 우리 사회가 꼭 필요한 목소리들, 흩어진 목소리들을 좀 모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정말 들리지 않는 그런 목소리, 그리고 분명 우리 사회의 엄연한 구성원으로 존재하고 있지만 비가시화된 그런 사람들의 어, 생각들을 좀 모으고 하는 역할들을 꾸준히 해 나가겠습니다.